이천십 년 방영된 케이비에스 투 드라마 성균관 스캔들이 새삼 주목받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연 배우 박민영, 박유천, 송중기, 유아인 중 송중기만 빼고 모두 구설수에 올랐기 때문인데요. 유아인은 프로포폴 상습 투약 혐의로 현재 경찰의 조사를 받고 조사 과정에서 대마 혐의가 나왔습니다. 이러면서 성균관 스캔들이 새삼 부각됐는데요. 당시 시청률 십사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할 정도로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죠. 근데 방영 이후 주연 배우들이 잇따라 구설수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박유천은 필로폰 스캔들에 휩싸였는데요. 자신은 결코 마약을 하지 않았다면서 혐의가 인정되면 연예계를 은퇴하겠다고 했지만 마약 반응검사 결과가 양성으로 나왔고 결국 구속 기소돼 일 심에서 징역 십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받았습니다. 박민영은 지난해 구월 은둔 재력가 A씨와 열애설이 불거졌는데요. 문제는 A씨를 둘러싼 부정적인 이력들이 회자되면서 박민영 측은 열애설 이틀 만에 열애설 상대와 이별했다며 상대방으로부터 많은 금전적 제공을 받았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성균관 스캔들에 나오는 네 명의 배우 중에 유독 송중기만 최근 혼인신고와 임신 소식을 알려왔는데요. 그러자 누리꾼들은 네 명 중 송중기만 살아남았다면서 드라마 이름처럼 그대로 스캔들이 터졌다는 반응을 보였죠. 주연 배우들이 드라마 촬영하다가 낙마사고 혹은 교통사고로 하차를 했거나 하차 위기에 놓이게 된 드라마가 있었는데요. 바로 이천십이 년에 방영된 케이비에스 드라마 대왕의 꿈입니다. 신라가 삼국통일하는 과정을 그린 드라마인데요. 최수종, 김유석, 박주미, 홍은희 등등 출연했습니다. 하지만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는 드라마로 유명하죠. 우선 김유신 장군으로 원래 최재성 배우가 낙점돼 말 타는 연습을 했지만 낙마사고로 무릎 부상을 입으면서 하차하게 됐고 배우 김유석으로 대체됐습니다. 결국 최재성은 회복하고 백제장수 계백역으로 다시 재합류했습니다. 선덕여왕역으로 배우 박주미가 열연했는데요. 하지만 늦은 밤 촬영을 마치고 돌아가는 도중 뜻하지 않은 차량 추돌 사고로 부상을 입게 됐습니다. 다행히 안전벨트 덕에 타박상 정도로 그쳤지만 팔 주 진단을 받았죠. 박주미는 계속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지만 제작진은 고심 끝에 배우의 생명과 안전이 더 중요하다고 판단해 배우 홍은희로 대체한 후 박주미를 하차시켰습니다. 그 여파로 총 사 주를 결방하게 됐는데요. 하지만 그 이후에도 태종 무열왕 역인 배우 최수종이 촬영 도중 빙판에 미끄러지면서 낙마사고가 발생했고 결국 수술까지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긴급 임원회의를 소집하기에 이르렀죠. 제작진은 최수종이 연기하는 것은 무리라고 판단했지만 최수종의 의지가 너무 강렬하기 때문에 하차하지 않고 계속하는 걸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회복 기간이 삼 주기 때문에 극중에서는 최수종이 멀리 가 있는 설정으로 직접 출연하지 않고 대신 목소리 연기만 나오게 했습니다. 주연 배우의 잇따른 사고로 방영 중단된 사례는 거의 처음 있는 사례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물론 케이비에스 드라마 각시탈에서는 엑스트라 출연자가 사망하게 되면서 제작진 측에서는 배우들의 신변 안전 등을 고려해 더 이상 촬영 사고가 없도록 배우들의 건강 상태 그리고 촬영 세트 상태 등을 철저히 점검하고 동물들도 수의사 등을 통해 건강 상태를 확인하는 등 안전한 촬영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밝히기도 했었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